예수님은 왜 오셨나요? 알록달록 장식도 달고 포근포근 솜도 달고 반짝반짝 커다란 별도 달아 멋진 트리를 만들어요. 오늘은 신나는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생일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오셨나요? 살금살금 몰래 선물 주러 오셨나요? 욕심쟁이 친구 혼내주러 오셨나요? 안녕, 난 큰별이야. 난 예수님이 태어나는 모습을 보았지. 내가 그날 있었던 신기한 일을 이야기해 줄게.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계명을 주셨지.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멋대로 살며 죄를 지었단다. 다 내 거야. 내가 최고야. 사람들은 죄 때문에 점점 불행해졌어. 내놔, 내놓으라고. 하나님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지. 그리고 예언자 이사야에게 말하도록 하셨어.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처녀에게서 태어날 것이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왕이 되실 거예요.
사람들은 기쁨으로 그분을 기다렸단다. 그렇게 칠백 년의 시간이 흘렀어. 어느 날 마리아가 기도를 하고 있었어. 갑자기 빛이 반짝반짝. 무슨 일이지? 빛 가운데 천사가 나타났어.
마리아야, 놀라지 마라. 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온 천사란다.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왕이 될 것이란다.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하실 것이니 걱정하지 마라.
천사의 말에 마리아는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단다. 마리아와 결혼을 약속한 요셉도 천사에게 이야기를 전해 듣고 함께 기뻐했지.
마리아가 임신하여 배가 볼록해졌을 무렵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었지. 마리아와 요셉은 캄캄한 밤이 되어서야 베들레헴에 도착했단다. 여보세요. 빈 방이 있나요? 죄송해요. 방이 다 차서 빈 방이 없어요. 이런, 어쩌지? 마리아가 쉴 곳이 없어. 요셉, 배가 아파요. 마리아는 서 있기조차 힘들었어. 요셉은 마리아가 걱정되었지. 마구간이라도 괜찮으니 제 아내가 쉴 수 있게 해주세요. 말들이 있어서 냄새나고 불편할 텐데. 요셉의 간곡한 부탁에 집주인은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서 쉬도록 해주었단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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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지나지 않아 우렁찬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렸어. 드디어 아기가 태어난 거야. 너의 이름은 예수란다. 요셉은 말의 먹이를 담은 구유에 아기를 눕히고 조심조심 쓰다듬으며 이야기했지. 똑똑똑. 누군가 문을 두드렸어. 문 밖에는 양을 치던 목자들이 서 있었지. 천사에게 왕이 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왔답니다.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았지. 이 아기가 우리를 구원할 왕이시군요. 목자들은 조용히 눈을 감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똑똑똑. 이번에는 아주 먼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서 있었어. 큰 별을 따라 왕을 찾아왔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왕이 드디어 태어나셨군요. 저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립니다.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왕이 오셨어요. 박사와 목자들은 밖으로 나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알렸단다. 참 거룩하고 행복한 밤이었어.
그렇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군요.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해요. 하나님의 이 크고 놀라운 사랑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고 기쁜 소식을 알렸던 박사와 목자들처럼 저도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아멘.